반갑습니다. 인튜이티브머신스 주주 여러분들, 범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자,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22달러를 찍고 나서 좋은 출발들을 계속 보여주나 싶었지만 3일 연속 하락세로 전환을 하면서 아무래도 단기적인 상승에서 이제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7달러라는 이 가격 저항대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그죠? 뚫어 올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간 조정을 좀 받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강한 상승세로 뚫어 올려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지금 고점 구간인 22달러를 지금 찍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을 받는데, 자, 조정을 받을 때 우리가 가장 위험한 자리가 어디였어요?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여기 어디? 21 이동평균선. 이 가격 구간 아래로만 이탈이 되지 않고 지지라인을 만들어줘도 충분히 우리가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추세는 아직까지는 유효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우리 인튜이티브머신스 우리 마음만으로는 100달러 갔으면 좋겠다, 100달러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갈게요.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8일 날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고점은 마이너스 0.96%, 근데 저점 보세요. 마이너스 10%예요. 자, 마이너스 10%까지 빠졌다가 어떻게 됐다? 5%를 말아 올려줬어요. 자, 그만큼 뭐예요? 시장이 좀 힘든 상황을 보여주고 하락하는 구간이 나왔었지만 결국에는 끌어올리면서 마감했다. 물론 더 올라와줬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아래 꼬리 달리면서 마감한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슈 자체가 굉장히 단기적인 악재였죠. 바로 이제 CNN이 트럼프가 보편적 관세 부과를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보도가 나왔었고, 그로 인해서 시장 전체가 좀 빠지는 모습들 나왔어요. 근데 이게 트럼프 2기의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트럼프의 입에서 직접 나온 이야기가 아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한 번 더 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들이 좀 보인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FOMC 의사결정도 마찬가지로 좀 매파적인 그러한 방향성으로 좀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조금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래꼬리 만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인튜이티브 머신스가 어차피 2월 달에 미사일 쏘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맞춰서 기다려야 돼요. 네, 기다려야 되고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는가, 이거를 우리가 계속 포인트를 보면서 가져간다면은 분명히 2월까지 분명 우리는 좋은 수익과 함께 큰 파동으로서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도 지금 우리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어떻게 대응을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소통방에서 이러한 대응들 받아보실 분들은 오시면 되고, 아니면은 나는 뭐 그냥 신규 매수 타점, 신규 매수 아니면 또는 불타기, 우리가 추가적으로 비중을 더 늘리고 싶은 자리들 있죠. 그러한 자리들, 아니면은 내가 지금 고점에 있기 때문에 평단을 좀 낮추고 싶다, 물타기 자리 등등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거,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소통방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 공유 내용을 받으셔서 좋은 수익으로서 잘 마감하시는 마음입니다. 여기 010-4966-7789로 인튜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 그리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차트에서 흐름에 대해서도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트 매수 매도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나는 이거를 문자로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인튜 문자라고 남기셔서 하시면 제가 소통방에 있는 내용들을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인투이티브 머신스가 지금 22달러를 돌파를 하지 못했는데, 만약에 추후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보게 되면은 과거의 모습을 좀 봐야 됩니다. 자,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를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 16달러 구간에서는 뭐가 나왔어요? 네, 지지가 살짝 나왔었고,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대가 어디? 40달러 구간까지가 좀 열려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구간대까지는 좀 무난하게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우린 이미 20달러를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여기 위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위에 구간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리고 악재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은 상태로 다시 증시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40달러까지 올라오는 그러한 가격 구간대 있을 것 같고, 수급적인 문제도 우리가 2월 달에 일정이 있으니까 그 일정에 맞춰서 좀 강하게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봉으로도 볼까요? 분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자, 열려있다고 말한 게 여기 보시면은 윗꼬리 있잖아요. 윗꼬리 달렸다는 것 자체가 여기 앞에 있는 물량들을 뭐 했다? 올린 다음에 여기 있는 물량들, 매도 물량 나오게 해서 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확보했겠죠. 그러면 이 가격 구간에 올라갈 때 좀 더 적은 금액으로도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게 적다 보니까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좀 더 쉽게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가격 구간이 40달러를 지금 보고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최대한 추세를 지키면서 가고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추세를 잘 지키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그리고 이평선도 정배열이 완성이 되면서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40달러 구간 근처까지 충분히 갈 수 있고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거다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소통방에 오셔서 우리가 40달러 그 이상까지 가는 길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 되고, 그냥 나는 목표 가격과 매집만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인튜 매수라든지 아니면은 인튜 매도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번호 입력하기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목 아래 더보기 있습니다. 이 더보기 눌러주시고 이렇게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여기 누르신 다음에 꼭 여러분들 인튜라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어떤 종목인지 알 수 있으니까 인튜라고 여러분들 꼭 말씀하셔가지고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 오시면은 뭐 이렇게 100% 정도 수익을 드리긴 했는데 종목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튜로 같이 함께 하신다면은 고점 구간에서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익률까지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구간에서 같이 매도하신다면은 만족할 만한 수익률로 다른 종목도 찾고, 그리고 아니면은 재진입 자리 다시 보고 이러한 방향성으로 갈 거니까 여러분들 소통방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인튜이티브머신스 아직 추세는 지켜있기 때문에 27달러 구간만 지키는 모습 나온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구간 동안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인튜 힘내라 힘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